어딘가 위치를 해 계실 거예요. 다른 위치에, 다른 장소에.
각 팀에서 우리를 구하러 올 때까지 숨어 있으라니?
어, 무서워.
상대 팀이 우리를 뛸 수 있는 거.
언니, 조심히 가세요.
설량 이따 봐요.
네. 오빠들. <laughs> 무서워. 무섭을 것 같아. 깜깜해졌어. 아, 무서워.
남자분들은 바로 지금 입장하실 수가 없고 네. 여러분 각자의 이름표가 있죠.
네.
한 번씩 공을 차서 이름표에 붙어있는 판넬을 맞춰서 그 이름표가 떨어지면 그 이름표를 붙이고 입장을 합니다.
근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찼는데 개리가 떨어졌으면 어떻게 해요?
아, 다른 사람 걸 치면 어떡해요?
그러면 개리 씨가 입장합니다.
아,
아, 정말?
우리 팀 상대 팀 할 거 없이 공을 차서 공에 맞아가지고 이름표가 떨어지면 바로 입장하는 거예요.
아, 야, 이거 어떻게 맞춰? 이거 조절되는 사람 두 명밖에 없어.
가장 중요한 거는 각 팀의 여왕이 아웃되면 전체가 다 아웃입니다.
일단 자철이 맞춰야겠다. 알겠습니다.
그 상황에서 게임은 끝이에요.
여왕벌. 그러니까 빨리 들어가야 돼, 빨리.
지금 빨리 먼저 들어가는 게 최고네.
빨리 들어가야 되는 거야.
이 층입니다. 네. 오, 소파야. 오.
여, 파란 팀, 아, 우리 팀이 먼저 들어올지 노란 팀이 먼저 들어올지 모르니까 지금. 그렇다고 내가 여기 문을 잠그고 있을 수도 없고 내가 잘못 여기 문 열고 봤다가 노란 팀한테 걸리면 뜯기는 거잖아. 어, 어, 여기 보이네. 아, 우리 팀 빨리 누구라도 와야 되는데 지금?
야, 자철아.
지성이 먼저 차세요?
그럼 네가 저거 살 거지.
왜 이렇게 먼저 차?
어, 이거 잘 못 맞힐 것 같은데.
어.
괜찮아, 괜찮아.
잘해라, 지성아.
갑니다. 뭐 노리는 거야?
내가 볼 때는 지성이 자기 거 지금 찰라는 것 같아, 저거. 내 거 맞춰라.
그렇지, 작은 거.
딱 차라 내 거 맞췄으면 좋겠다, 진짜.
그랬으면 좋겠다. 광수 거나.
간다, 간다. 지성 화이팅! 쑥쑥쑥쑥.
안 돼!
어!
안 돼!
어!
안 돼!
어!
어, 이게 뭐야? 야, 뭐야, 이게? 안 돼!
어!
안 돼!
어!
어, 이게 뭐야? 야, 뭐야, 이게? 야, 뭐 하는 거야?
아, 지성이 형!
야! 아니, 이런 아니, 뭐 하는 거냐고! 아, 자철아, 이거 뭐야?
아니,
자철아.
야, 야, 자철아, 미안.
미끄러졌나봐. 아니, 아니 뭘 미끄러지면 안 있지?
야, 너 많이 미끄럽겠다. 뭐가? 안 미끄러지고 봤어요.
미끄러질 수도 있죠.
아니, 어떻게,
아, 미끄러졌어, 지성이가!
그럼 미끄러진 거야.
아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맨날 콩만 차는데?
맨날 공 안 차거든요? 맨날 공 안 차거든요?
자철아 보여줘. 자철아 어떤 거 할 거야?
저 먼저 들어갈게요.
어떤 거 할 거야?
야, 어디, 어디 찰래? 어디 찰래? 어디 찰려고?
둘 중에 하나 작은 이름.
자철아, 저 큰 거 맞추면 안 돼, 이름표?
아니 작은 이름 네 이름이거나 상대팀 큰 거 둘 중에 하나. 여기 이를 쳐야 되지.
야, 저는 저 맞출 거예요, 저. 어. 네. 다 좋아.
끌지가 않잖아.
오케이!
그래, 그쪽으로 무조건 차면 되겠다. 좋아, 자철아, 좋아.
자철아! 야, 얘가, 야, 얘가 마음이 되게 넓은 애야.
야, 자신 있다며.
어, 지성이, 아니, 지성이를, 어, 보호해주려고
자신 있다며. 보호해주려고.
일로 오세요.
제가 저렇게 한 거야.
대표 선수들이 실수하니까 좋아, 좋아.
다음 내가 찾게, 다음 내가. 어?
그래요. 자철이가 참 착하네.
저 무조건 제 개리 작은
어?
그렇지.
이름표를 개리 차야지, 개리.
어. 오, 그 옆에 잘하면 자체에 맞겠는데?
안 되는데.
도전!
오, 좋다. 오, 좋다.
우와! 우와!
안 떨어졌어.
뭐 안 떨어진 거야?
떨어져야 돼요?
아, 떨어져야 돼!
세게 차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줬는데.
아, 떨어져야 돼.
야, 저게 어떻게
아,
바로 제가 바로
떨어져?
이광수, 아.
갈게요. 어, 바로 가, 바로 가, 광수가.
바로 해, 바로.
야, 저 정도로 안 떨어지면 인스텝으로, 인스텝으로 따라 쳐야 돼.
야, 저게 어떻게 안 떨어지냐?
아, 이광수 저 큰 이름표 떨어졌어야 되는데. 아.
이광수가 자기 거 떨어뜨리면
바로 갑니다!
가자!
좋겠다.
도전!
야, 여기 좋아. 유재석, 김종국. 어, 뭐야?
아니, 이게 맞추기 그렇게 힘든가?
아, 우리도 못 맞췄는데 뭘. 야, 이게 안 되니?
아, 내가 보여줘야겠네. 안 되겠네. 아, 정말.
도전!
그냥 찰 거지?
아무나요. 아, 좀 위로 차. 아, 좀 위로 찼어야 되는데.
아, 콧발, 콧발.
아, 아니,
아, 이거.
이게 이렇게 힘들어요?
어, 콧발.
아, 좀, 아, 좀 위로 찼어야 되는데.
어, 콧발 뭐야? 이게 왜 이렇게.
아.
이거 오늘 중으로 갈 수 있는 거야?
저는 저기 유재석, 김종국, 개리, 구자철 저쪽 겨냥할게요. 할게요.
골키퍼다. 골키퍼다. 골키퍼다.
야, 너 잘하는 게 뭐야?
이거 앞으로 옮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
공으로.
아니 아니, 내가 힘, 아, 저 힘이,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갔어.
아니, 뭐 가진 폼은 다 잡고 말이야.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갔어. 아.